Center is committed to the well.
15단계. 이 게임 때문에, 진짜 토 나올 것 같아. 너무, 여기를 지나가면 되는 거예요? 에리? 어? 하고, 야! 하고, 뛰어! 아나. 잠깐만. 좀 더 이쁘게 하고, 뛰어! 아닌데? 아! 아닌데? 이렇게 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. 부러뜨려. 뛰는 거 아닌가? 이거 뛰라고 만든 거 같은데. 열심히 한번 뛰어라는 건가? 힘들다. 여기 뛰는 거 맞아? 뒤로 뛰어야 되나? 뒤로? 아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저 CCTV. 뭔가 수상해. 너 혹시
To ensure the safe performance of all authorized activities, do not.
아, 죄송합니다. 저기요. 어디로 떨어질까? 안녕? <gasps> 혹시 진짜 이거 뭐 있는 거 아니야, 너? 너. 봐봐, 이 설명이잖아요. 어? 내려가라고? 뭐지? 이 설명을 보면 해가지고, 오? 잠깐만. 헉! 잠깐만. 살짝, 살짝, 살짝 느꼈어. 살짝. 아! 살짝 느꼈는데. 아! 아! 잠깐만요.
<laughs> 건너와버렸음. 아, 설명 읽을걸, 밑에. 와. <laughs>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. 미친. 이걸 내리라는 거구나. 나쁘지. 아니야. 이거, 잠깐만.
For your own safety, do not destroy vital testing apparatus.
아, 죄송합니다. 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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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팅인데? 뭐야. 나까지 공격하겠는데, 이거. 아씨, 아파. 아!
Participants, cake and counseling will be available.
왜 처음부터야, 미친. 에반데. 그러면, 이거 이렇게 하고, 이걸 노린 거네. 입으로 노린 거네, 이거. 어? 뭐야. 왜 안 되죠? 저의 두뇌가 돼주실? 알 것 같다고요? 어떡해요? 뭐요, 뭐요? <laughs> 뭐요? 이래가지고, 안 돼. 안 가져, 왜. 팅. 팅. 뭐지? 통과하는 거요? 이거요. 어? 부시는 거요? 부시는 거 아닌데요?
여기에 저 돌을 안착시켜야 돼요. 여기 구멍 뚫어가지고 이렇게 내려와야 되겠죠? 근데 이렇게 나가면 없어져. 포탈이.
아! 디스코드. 디스코드 뭐라고요? 쌍크이님이 말하는 거 뭔지 모르겠어요. 이거 위, 네. <laughs> 아. 뭔가 알 것 같은데, 지금 느낌이 왔거든요? 잠깐만. 아. 이게 이렇게 오잖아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 보내. 그래가지고 여기에 오잖아요. 그러면 여기에 빡 하는 거지. 아니에요? 맞죠? 이거 하고, 여기. 해. 그러면 이거, 아이씨! 아니야?
아, 잠깐. 오케이. 이거 하고, 이거를 하고, 나와라. 나와라! 아씨. 아! 잠깐만. 이거를, 네. 오케이. 야! 후! <laughs> 아, 그러니까요. 힘든 싸움이었다. 아, 또 미션 같은 거 있는 거 아니겠지? 진짜 미션. <gasps> 미션이 있나봐요. 이게 끝이 아니야? 잠깐만, 이건 쉽지? 아마도. 아! 잠깐만. 아, 잠깐만. 씨, 잠깐만, 오로. <laughs> 어? 옆에 있잖아, 썩을. <laughs> 뛰어! 아니, 못 뛰었다. 뛰어! 아, 나. 잠깐만요. 이거를 여기에 이래놓고, 아니, 아! 이거 맞는 것 같은데. 아까 전에 했던 방식인 것 같은데. 이거를 여기에다가 하는 거지. 아! 오케이. 기다려봐요. 알 것 같아요. 오케이! 아! 아씨! 아! 아, 도착했어. 아! <laughs> 뭐야, 이거 또. 근데, 속 울렁거려. <laughs> 또 이렇게 뛰어야 돼? 또 뛰어야 됩니까? 진짜? 귀찮게? 아씨. 아닌가? 아나?
아! 좀 못생기게 했나보다. 이쁘게 꾸몄습니다. 다시. 아! 안 맞았어. 왜 아니지? 얘도 이렇게 통과, 이렇게 딱 하면 띵띵 하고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뭐야, 얘. 아파. 무서워. 잠깐만. 여기를 하고. 아니요? 할만하겠습니까, 지금? 어딨어? 어딨니? 여기, 이렇게 가서, 이렇게, 일자로 왜 안 가냐고! <laughs> 응? 진짜, 미쳤다! 미쳤다! 다들 눈 감아! 아! <laughs> 끔찍하구먼요. 이렇게 하고. 아니! 가봐. 여기. 다시. 아! 실패. 다시. 와봐, 너. 뱉어. 헛! 헛! 가라! 포켓몬. 오케이. 드디어 성공했어요, 여러분. 이제 어떡하지? 몰라요? 감도 알 것 같아요, 제가? 응? 이제 어떻게 가는 거지? 여기에다가, 여기 할까? 호호호, 아씨. <laughs> 다시. 하이, 하이야. 오케이. 헛. 뭐야, 미친. 에반데? 오이씨, 날 죽이려고 있어. 응? 날 죽이려고 하네. 아, 이거. 아, 이거, 잠깐만요. 이거 타이밍이 중요한 게임 아닙니까, 이거? 어? 언제 와, 너. 봐봐. 아니? 오.
오씨! 아! 오씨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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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같아. 어, 뭐야, 이거. 너 뭐야, 너. 내려가고 싶어. 아씨, 여기 아닌데. 아니, 잠깐만, 너희 여기 있어봐. 뭐야. 여기 있어봐. 다들. 깔끔하게. 얘 박치기 잘못하는데? 뭐야, 얘. 뭐야. 아! 와, 이 구멍에 넣으라. 오케이. 이런 어려운, 씨. 어려운 걸. 여기. 오케이. 안 맞아? 아. 야, 맞을 때까지 때려. <laughs> 맞을 때까지 때려. 안 맞는다고? 왜 안 맞지? 진짜 들어가기 빡세네. 좀. 그러면. 이게 안 들어가? 이거 사기인데? 열어야 할 것 같다고요? 아, 그런가? 아, 이거, 아하! 아, 이거 어떻게 하더라? 야. 뭐야. 야, 너 내려와봐. 야. 야, 너 내려와봐. 내려와! 안 내려와? 아! 그래서, 열린 거야? 저거 열린 거죠? 아! 다쳤다.
아! 포탈이요? 아, 좋은 방법입니다. 바보네. 뭐야. 빨리! 아! 이걸? 아, 나! 빡치네. 어디야, 너? 어디죠? 나? 저기로 가야 돼? 아, 어지러워! 잠깐만, 여기 어디야? 야, 얘는 왜 이래? 야, 빨리 가. 어, 씨, 문 닫혔어. 아! 여기 있고. 아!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아니! 아, 미안해. 가. 아니야. 미안. <laughs> 이거, 일단, 누르고, 여기를 가. 여기를 가고, 이거를 누르고.
Did you know you can donate one or all of your vital organs to the Aperture Science Self-Esteem Fund for Girls?
오케이. 아. 아무튼 깼음. <laughs> 아무튼 깼음. 아. 아무튼 겜.